대한민국이야말로 라면의 민족이지 않습니까? 심지어 해외에도 이 K 라면 수출되고 있기 때문에 정말 대단한데 놀라운 점이 있습니다. 한국 라면인데도 불구하고 한국에서 팔지 않는 해외에서만 팔고 있는 그런 K 라면들이 있다고 해요.
그럼 이 앞에 있는 게 다 그런 라면인가요?
맞습니다.
오, 근데 확실히 좀 달라 비주얼이.
와, 진짜 외국어가 적혀있네.
와.
이런 초록색 신라면 이게 우리나라에 없는 거거든요.
와. 와.
아니, 이건 너무 한국에서 팔 것 같은 비주얼인데?
근데 이게 한국에서 파는 게 아니래.
어, 이거 옛날에 나왔던 건데?
왜 외국에서만 파는가 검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신라면인데, 아, 이건 처음 보는.
와, 색깔부터 신라면이 가진 색깔이 아니야.
보통 이제 초록색은 좀 약간 웰빙을 뜻하는 느낌인데 이 친구는 신라면 그린, 버섯이랑 두부로 맛을 낸 비건을 위해 만들어진.
맞지? 어. 어.
그냥 라면 뿌니까 빨리 먹어봅시다.
좋습니다.
그래, 평범한 우리가 아는 신라면 냄새는 아닌 것 같아.
좀 순한 맛 느낌인데?
어, 함박 냄새도 좀 나고.
오! 어, 맛 특이해.
맛있는데요?
어, 맛있어. 맛있는데 이국적인 맛이 나.
보통 나 비건 음식 먹으면은 아쉬움이 상당히 커, 커요. 얘는 전혀 그런 게 없는데?
얘는 좀 꽉 찼습니다.
음.
진해요.
아니, 고기 기름 없이 이렇게 만들 수 있다고?
음.
한국에서 이거를 팔지 않는 이유를 난 모르겠어요.
어, 근데 좀 솔직히 인정.
아, 근데 한국이 내수시장 내에서 비건 분들의 이 파이도 워낙 적으니까 쉽지가 않은 것 같네.
음.
와, 이거 이 토핑. 야, 이
감독님.
어, 두부인 것 같네.
두부야 이게?
이 두부 이게 무슨 맛이냐면은 컵라면에 들어가 있는 약간 스펀지 같은 거 있잖아. 그 맛이야, 그 맛.
음, 음.
이거 골드도 한번 먹어볼까요?
자, 요 친구는 신라면 골드라고 해서 치킨 맛이라고 합니다. 치킨 맛.
마늘로 추정되는 뭔가가 있어.
어, 마늘 후레이크도 있고 그린에 골드에 이거 뭐 파워레인저인데요.
어,
<laughs>
오, 음.
음! 양식 느낌인데?
한국 라면이 아닌 것 같아.
어.
음.
아, 베트남이나 이런 거 있잖아. 그거 먹을 때 느껴지는 느낌이었어.
국물 먹으니까 또 한국 라면 같기도 하고.
향신료 확실히 확 다르게 느껴집니다.
국물 먹어봤나?
또 라면 같기도 하고. <laughs>
내 생각에는 한국에서 팔 수 없는 이유가 한국 라면 맛도 아니고 K치킨 맛도 아니야.
음, 맞아
어, 뭔가 <laughs> 이상해.
어.
맞아 맞아 맞아.
솔직히 말하면 비건 라면은 한국에서도 충분히 먹힐 것 같은데?
이거 비건라면 아니에요. 육수가 고기 육수야 이거는. 어,
어?
그럼 사기잖아.
육수 그
진짜요?
아, 이거 영어니까 읽을 수가 없다, 야.
그 일단 보겠습니다.
네.
감자, 팜 오일, 후추, 말린 버섯. 어, 진짜 없어 고기가?
야, 비건용이라고 했는데 그 소고기 페이스트 쓰면 그 사기지.
아, 근데 애초에 컨셉이 그럼 비건용 라면이에요 이게?
어어, 비건용.
아, 그래요? 아, 맞네. 프리미엄 비건. 아. <laughs> 신기합니다. 아, 난 진짜 고기 육수를 느꼈거든.
이 신라면 맛이라는 것도 사람마다 좀 달라서 진짜 원조 신라면이랑 비교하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응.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예.
자, 여기 이제 원조 신라면입니다. 나 국물부터 한번 먹어볼래.
어, 좋은 생, 좋은 생각이야.
그래, 좀 다르려나?
어? 뭔가 달라. 뭔가 다른데 이게 혹시 그런 고기의
아, 고기에
어, 고기, 이게 고기 육수향인 것 같아.
육수 맛인가?
그 깊은 그 끈적함이 있다.
근데 야, 근데 앞선 두 친구 먹고 이거 보니까 국물이 좀 심심한 느낌도 좀 듭니다. 앞선 게 워낙 자극적이어서 그런가?
아, 그거는 짜오가 물을 좀 많이 해서 그래요.
아, 그래? 아이, 뭐야?
근데 외국 편이야.
아니야, 제 제가 그러니까.
<laughs> 외국이야. 그래도 원래 진하게 진한.
약간 진한 거야 그게. 첨가 스포가 훨씬 많거든.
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음, 이 수숙한 맛.
음. 원조 신라면이 깔끔하다 전체적으로.
이런 표현이 맞나 모르겠는데 약간 유단자의 느낌이 좀 납니다.
<laughs> 음.
뭔가 정제되어 있고 꽉 찬 어떤 묵직함이 있네. 그러니까 내가 원래는 맛으로만 보통 판단하는 사람인데 이 해외 신라면과 국내 신라면은 향의 차이가 좀 큰 것 같습니다.
음. 어, 향이.
셋 중에 하나 매일 먹어야 된다면 어느 쪽 선택하겠습니까?
당연히 K.
당연히 한국인은 뭐 당연히 이게 아닐까.
아 근데 약간 나는 이제 해외 신라면들을 한국에서 팔지 않는지 깨달아 버렸습니다.
음.
신라면 골드 한국인의 입맛이 아니에요. 그거는 해외인들에게 한국인의 맛이라면서 마케팅하기 좋은 맛인 거고, 신라면 그린은 비건용으로 쓴 것 치고는 본 신라면의 맛을 거의 다 따라잡았어, 내가 봤을 때.
어.
근데 비싸겠지. 원조에 비해서 아마 단가가 비쌀 거고, 그러다 보니 아마 한국에서는 좀 시, 시장 경쟁력이 떨어지지 않나.
음. 데일리로는 역시 오리지널 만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오뚜기의 보들보들 치즈 라면입니다.
이름부터 뭔가 보들보들거릴 것 같은데.
오, 나 어렸을 때 본 적 있거든요, 이거. 이게 어느 순간 안 보이기 시작했는데 이게 단종이 됐나 봐.
이게 해외에서만 팔고 있다는데 과연 어떻게 좀 변형이 됐을지.
음, 치즈볶이 국물 버전.
어.
응.
자, 이거를 만약에 외국인들이 좋아한다는 건 한국과 외, 외국인의 입맛이 일치하는 어떤 지점이라는 거야, 이게.
보다. 그러게.
아니, 보면 여기 제조도 한국에서 제조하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한국에서 만들어서 수출하는 거네요.
근데 지금도 오뚜기에서 요런 치즈계 라, 라면이 있죠. 그 친구 한번 먹어보면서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우와.
와.
냄새 더 진하네.
색깔 뭐야?
이야.
단호박죽? 다르죠, 확실히.
야, 이 비주얼을 보는 순간 좀 보들보들이 왜 단종되는지 알겠다.
음.
치즈가 진짜 이름대로 리얼 치즈인데? 아니, 꾸덕함이 다르잖아.
와, no kidding, no kidding.
<laughs> No kidding. 오, 진짜 뭐 파스타 면처럼 들어올려지는데. 오야, 면이 무거워.
어, 묵직하다.
야, 국, 국물 막 다 먹어가지고. 와, 와. 그러니까 면 모양 치즈다. <laughs>
같은 오뚜기잖아.
어.
음.
야, 그러면 단종될 만하네, 확실히.
나는 근데 보들보들하면 괜찮았거든. 사실 내 입장에서 이거 부담스러워.
진열이처럼 리얼 치즈 라면보다는 보들보들 치즈 라면이 좋은 사람도 마트에서 라면 고를 때는 굳이 보들보들 치즈 라면을 고르진 않을 거라는 거지.
음. 그지, 그지.
치즈를 좋아하는 사람들 사이에서의 경, 경쟁인데 확실히 치즈 라면 할라, 하려면은 확 그냥 치즈로 가자.
음, 그지. 그지, 그지.
진짜 얼큰함이 하나도 없어. 완전 고소해.
음.
내 생각에는 이 리얼 치즈 라면의 치즈는 약간 좀 K용인 것 같아. 오히려 서, 서양에서는 치즈에 그 폭이 훨씬 우리나라보다 넓어가지고 오히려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보들보들 치즈 라면 정도가 뭔가 K 라면에 치즈를 얹은 듯한 그런 느낌으로 다가오지 않았을까.
더 넓지? 그지? 응. 그지?
오뚜기의 마음을 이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틀렸으면 연락주세요.
어. <laughs> 예.
파뿌리한테 제, 제대로 한번 가르쳐 주십시오.
그래서 이것도 준비해봤습니다.
어.
우리나라 또 치즈 라면 또 탑 중에 한 명인데
아.
오뚜기가 치즈에 좀 진심이네. 아, 꾸덕꾸덕함부터 달라. 확실히 이게 국물 라면이 아니다 보니까.
아. 어. 좀 더 고슬고슬해 보여, 그래.
음, 치즈 볶기는 치즈 맛도 치즈 맛인데 이 짭조름함이 미쳤다.
오! 짭조. 간이 엄청 세.
비교해서 먹으니까 다르다.
어.
치즈로 된 라면을 계속 먹다 보니까 좀 느끼함이 생겼는데 K 라면 끝판왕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느끼해.
누군지 알지?
와우.
K 라면의 끝판왕 중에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불닭볶음면입니다.
아.
냄새 맡았는데도 매운 느낌이 확 와.
학원에.
이미 localizing의 정도가 심해서 아예 표지부터 외국어가 그냥 빠밤하고
<laughs> 얘 캐릭터도 지금 일본스러워.
와. 색깔은 뭐 짜장라면 같아요.
냄새랑 이런 것도 불닭이 아닌데? 와, 맵긴 맵다.
내만 그럼 약간 시다.
그 하이라이스 맛 나는데?
음.
오, 맞아 맞아.
다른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음.
매운 하이라이스 맛.
음, 약간.
야끼소바 불닭볶음면이 한국에서 팔지 못하는 이유는 알 것 같아요. 불닭볶음면 맛이 안 나?
음.
어, 잘 안 나요.
매운맛을 여기서 느끼기에는 멀었습니다. 해외에서 불닭볶음면은 약간 챌린지라는 이미지가 좀 있기 때문에 그걸 또 극한으로 끌어올린 해배 매운 불닭볶음면입니다.
음. 와.
와.
또 뭐 중국 같기도 하고.
아, 그러네. 중국 같기도 하네.
아니 이게 세배 매우면 핵불닭 아이가?
불닭이 보통 사천, 근데 핵불닭이 만 이천.
어, 해변에 대고 딱.
자, 이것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야끼소바에 비해서 면이 좀 굵다.
소리가.
야, 섞기만 했는데도 이거 냄새가,
와. 와. 세배 매운 거 맞네. 와. <laughs>
와, 냄새가 작정한 그 매운 향입니다.
와.
음, 일단
어.
어, 요거는 불닭 맛은 나는데 향신료가 한국 외에 어떤 향신료가 좀 있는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중국 쪽 localizing을 좀 한 것 같아.
야, 이거 많이 맵네.
아.
근데 우리가 핵불닭을 먹었을 때 요 정도 매운맛이었나? 내 기억에 핵불닭은 좀 더 매웠던 것 같은데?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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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좀.
이거 하, 하고 하자.
아, 아, 저, 아, 너무 매운데요?
음료수, 음료수.
아, 요거 진짜 약간 원조 우리 불닭이랑 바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것도 매운데? 야, 닌, 닌 참고 먹어라.
이거 다 했잖아.
<laughs>
<laughs>
우와.
와. 와, 아까.
와, 한 두 입 먹었는데 지금
와, 그러니까 진짜 세다.
야, 이건 인공적으로 만들 수 없는 채도와 땀이야 이건.
와, 땀이 와, 미쳤다.
자, 우리네 불닭 한번 먹어봅시다.
일반 불닭볶음면인 거잖아.
아, 일불.
<laughs> 일반 포켓몬이요?
그렇죠.
<laughs>
<laughs>
아니, 아까 세 배 매운 걸 먹었으니까 세 배 덜 맵겠지.
아, 그래. 얘 좀 달, 어, 달 거야, 얘는.
단맛이 날 수도 있어요.
그렇게 믿어.
아니, 좀 짜다? 일반 볶음면은 확실히 세 배 매운 것보단 덜 매운데 왜 이렇게 짜지?
음. 아, 근데 확실히 안 맵다.
아프긴 아파요.
근데 오히려 얘를 먹고 난 뒤에 매운맛이 사라졌다. 약간 중화가 된 것 같아요.
중하요.
<laughs> 아니, 아닌가 보네.
<laughs> 악화인데요 여기는.
나 죽겠는데 그냥.
여긴 첩인데요.
야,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지는 사람 핵불닭 맛 한번 딱 보게 하자.
진 사람만.
어, 지는 사람만 어 리뷰의 책임감을 갖고.
진사 아 그래 우리 셋이 다 먹을 필요 없지 그래. 아, 아 좋습니다.
자, 안 내면 리뷰 가위바위보.
예! 근데 왜 하필이면?
야, 짠가 아이가?
아니 아니 진짜 안 짰어. 어 이거 턱에 턱에 땀 떨어진다.
진짜 무서워한다 얘.
아 무리하지 마라. 조금만 먹어도 된다.
에, 혹시나 비교 못하겠으면 중국 걸 다시 갖다 드리겠습니다.
<laughs> 너무 사악하잖아요.
아,
어우. 어, 많이 먹었다.
입이 굉장히 빨리 움직입니다.
야, 세 배 매운 게 더 맵다. 아, 이것도 맵긴 매운데 세 배 매운 것만큼 확 들어오진 않는데.
응.
아.
아, 그게 역시 진짜 챌린지용으로 나온 거라서 그런가.
어.
대대.
아, 근데 내가 세 배를 먼저 먹고 이거 핵불닭을 먹어서 그런 걸 수도 있잖아.
아, 그럼 다시 한번 먹어보려고?
아, 이거 이제 아무도 안 먹어본 사람한테 한번
짜오, 이거 잠시만.
네.
<laughs> 어, 어, 조금만 먹어봐, 저거.
한 가닥 한 가닥 한 가닥만.
아니 이 새끼들 맛있게 생겼어 안 먹어.
조금만.
한 가닥만 먹어봐, 한 가닥만.
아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오.
아, 절감 숟가락 왜 든 거야?
어?
괜찮나?
그냥 핵불닭이 별로 안 매운 건가 이제?
그냥 불닭보다 조금 더 매운데? 안 매워.
아, 근데 네 밑에 입술 점점 커지는데? 네 밑에 입술 왜 이러는데?
어 많이 빨간데.
형 귀 지금 개빨갛다.
야, 점점 커진다 밑에 입술.
야 근데 별로 안 매워. 내 몸은 이런데.
야, 그럼 세 배 매운맛.
어, 화장, 화장실 간다. 갑자기 센 척하면서 화장실 간다. 어, 문, 문 앞으로 간다 갑자기. 왜 어디 가는데? 왜?
너네 다음에 맛있는 거 먹을 때 불러.
<laughs> 어디 갔대?
어디 간대?
화장실 간다 저 지금.
어, 저 어디
혼자 챌린지 하신 거야.
네.
아, 오늘 어쨌든 한국에는 없는 한국 라면들 한번 살펴봤는데 왜 한국에 안 파는지 좀 추측하는 이유들은 있었습니다. 음.
그 나라에 맞게 이렇게 맞춰서 확실히 수출했다는 게 느껴졌고, 우리나라는 진짜 우리나라 사람의 정서에 맞게 실리적으로 팔고 있구나 생각 많이 했어요.
Best of best.
저는 신라면 그린.
오, 싱그.
어, 어, 별미로 먹기 딱이 좋은 느낌이었어.
어, 저는 보들보들.
어. 나는 모르겠어요.
<laughs> 뭔데?
뭐야?
그냥 오늘 이 이후로 뭔가 한국에 파는 라면이 더 더 맛있다는 생각만 가득하고
아, 일수가
역시 익숙한 게 짱이네요.
오늘 저녁은 라면 먹읍시다 우리. 안녕.
야.